내일이 화이트데이인데. 근데 나는 사탕 줄 사람도 없고 나에게 줄 사람도 없으니까. 예. 열심히 일하는 우리 가족들한테는 줘야겠다. 열심히 일하는 엄마와 아빠, 장난꾸러기 동생들은 생략. 장난이고 하나씩만 줘야겠다. <laughs> 사탕을 사려면 어디로 가야 되지? 아, 평소에 사탕을 파는 사탕 가게로 가야겠다. 어? 편지가 왔잖아. 뭐지? 새로운 사탕 가게가 생겼습니다. 많이 많이 와서 사탕을 사가세요. 그러면 그 사탕 가게로 한번 가보자. 예. 여긴 어디지? 사탕 가게가 아닌데? 저기요, 여기 사탕 가게라며요. 여기 사탕 가게가 아니라 그냥 마을이잖아요, 마을. 오, 미안해. 사실 여기는 우리 왕이 있는데 그 왕을 캔디 왕이라 부르거든. 캔디 왕이 사탕을 너무너무 좋아해가지고 모든 사탕을, 가게에 있는 사탕을 먹어버려서 사탕 가게 문을 닫고 여기를 사탕 가게라고 한 뒤에 사람들을 모아서 그 사람들한테 사탕을 만들기를 시키고 있어. 아니, 그런 거면 미리 말해주셔야죠. 어쨌든 저는 여기를 탈출해서 사탕 가게로 가서 사탕을 먹을 것입니다. 어디로 가야 하지? 아이, 이 진짜 이거 가는 것도 쉽지 않구만. 재료를 잘 골라야 돼. 다 재료였어? 재료, 재료, 여기. 에이. 우리 왕이 좋아하는 음식을 잘 골라야 해. 아, 미리 알려주라고요, 미리. 왕이 어떻게 생겼는지도 모르고 오늘 아직 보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알아요? 여긴가? 맞았다. 아니, 가는 것부터가 쉽지 않구만. 왕은 아주, 응? 고급 요리사를 뽑는 거였어. Speedrun 빨리 도착해야 돼요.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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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성격이 급하시구만. 빨리 가드려야지. 으짜! 허이짜! 으이짜! 호이! 어이, 너무 느려졌다.
여긴 어디야? 아이스크림 다리. 헤이! 여기 옆으로 못 가지나? 에이, 아깝다. 예. 이제 여기가 성 아닌가? 킬러 쿠키. 아, 신경 쓰지 마세요. 난 그냥 독이 많은 쿠키를 굽는 중이에요. 왕이 독이 있는 쿠키도 먹는구나. 아주 성격이 특이하시구만. 말이죠. 제가 옳았던 것 같아요. 설탕을 너무 많이 가져오셨어요. 이거는 바닥이 설탕 천지잖아! 내가 사탕을 만들어서 왕에게 주는 게 아니라 내가 사탕이 돼서 왕의 입속으로 들어가겠네. 아, 설탕부터 아주 나에게 잘 묻히고 있어. 뭐야, 여긴 어디지? 젤리에 아! 진짜 독이 있는 젤리였잖아. 왕은 독이 들어간 걸 아주 좋아하구나. 아주 특이한 취향이시군. 내가 특별히 이따가 사탕을 만들 때 독을 넣어야겠어. 아! 아, 점프, 점프. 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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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이. 카펫 문제. 아! 뭐야? 에이. 아주 나에게 아주 사탕이 되는 것들만 시키고 있구만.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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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예. 롤리팝 점프, 점프. 왜 이렇게 점프가 높은 것 같지? 저긴 어딜까요? 호이, 호이. 성에 들어가지 못해요. 왔던 길을 돌아가세요. 여기가 잠겨 있어서 다른 길로 가야 된다고. 으이, 으이, 우엥. 나에게 독이 들어있는 개울에다 나를 빠뜨려가지고 이제 나는 독이 있는 사탕이 되고 있네.
도착. 올바른 포도나무 가운데 거 맞다. 성원으로 들어가서 사탕왕을 막으세요. 막아야 돼. 지금 있는 사탕이 다 없어지고 있대. 도넛 얼룩을 조심하세요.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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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됐다. 뭐야. 세상에 이 끔찍한 감염 제외 바이러스를 옮기는 동물이었구만. 에, 무서워 나. 쿠키 던전. 여기가 마지막으로 쿠키와 사탕이 되는 장소인가? <laughs> 나는 쿠키보다는 사탕이 좋아요. 사탕이 달래요. 아니에요. 저는 사탕보다 쿠키가 좋아요. 쿠키가 달래요. 도넛이다. 다이어트가 죽을 것 같네. 왜 안 없덕지? 아, 이거 너무해. 이건 아니야. 아, 아니, 아니, 아니. 화면 가려진 거. 아, 나 구워진다. 아주 맛있는 쿠키가 되고 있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불이 꺼집니다. 오, 너무 같다. 또 구워질 뻔했네. 세 번은 너무 바삭하게 구워진 것 같아. 허이, 허이, 허이. 왕에게 먹히러 가는 길. 넘어지지 말아요. 허이. 화면 안 돌리고 쫓아. 가전제품 문제. 이거, 오. 허이! 허이! 하이! 아! 우잉. 너무 넓네. 아, 코프, 포크, 코프, 포크가 넓은 거였네. 내가 내 점프가 낮은 게 아니야, 절대. 맛있겠다. 아, 저게 왕이야? 아이, 못생겼네. 아, 최고급 사탕이 왔어요. 맛있겠지? 아, 들어간다. 어? 나를 아까 사탕 치라, 사탕, 뭐야? 수동인가? 왜 안 들어가죠? 이거 맞는, 이거 맞아? 나 갇혔어요. 왕 입에 갇혔어요. 알려주세요. 뭐야?
나에게 독을 치라고. 먹기 시작 중. 꾸꾸 하더니 아예 나를 먹어버렸구만. 헤이. 아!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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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톳. 쿠키 반죽을 먹네. 아닌가? 구운 쿠키를 소화해서 반죽이 된 건가? 뭐야? 허이 허이. 너도 삼켰니? 왕이 같이? 우리 같이 쿠키가 되는 거야. 하하. 어, 심장. 승리했다. 왕을 물리쳤다. 왕의 심장을 찔러서 물리쳤어. 오호호. 축하해. 이제 다시 돌아갈 수 있어.